앞서 이천팔 년 현대차는 일 세대 제네시스를 통해 우리도 제대로 된 후륜구동 럭셔리 세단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이 성공은 단순한 모델 하나를 넘어 현대차의 기술력이 세계적인 수준에 근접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현대차는 이후 철옹성과도 같은 F segment 시장에도 과감하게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 급의 자동차는 아무나 만들 수 없는 것이기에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한다는 소식 하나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모아졌어요. 그렇게 오 년간 무려 오천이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개발비를 투입한 프로젝트 브이아이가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천구 년 베일을 벗은 이 세대 에쿠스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세기말의 흔적이 묻어있던 일 세대의 투톤 컬러, 각 잡힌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유연한 역동성, fluidic sculpture라는 디자인 철학 아래 유려한 곡선과 역동적인 실루엣을 자랑하는 모습으로 등장했기 때문이죠. 디자인은 날렵했어도 경쟁차의 롱 휠베이스 모델을 상회하는 전장을 자랑하면서 크기에서 오는 위압감은 충만했습니다. 여전히 우아한 흰색과 이전에는 없던 실버 계열 색상은 남다른 매력을 뽐냈어요. 전면부는 시원하게 뻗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떡 벌어진 범퍼, 쭉 찢어진 헤드램프로 플래그십다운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그릴은 등급에 따라 가로형과 세로형으로 이원화해 보닛 아래 품은 엔진의 종류를 예상할 수 있도록 했고, 전작에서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던 범퍼 하단의 방향지시 등은 아쉽게도 헤드램프 밑으로 이사를 왔지만 이 역시 엘이디로 채워 의사표현은 여전했습니다. 측면도 돋보였죠. 삼 미터가 넘는 긴 휠베이스와 늘씬하게 뻗은 차체, 길쭉한 보닛 대비 짧은 front overhang만으로도 구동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게 했고, front 휀더에서 뻗어나와 rear 휀더에서 힘차게 솟아오르는 캐릭터 라인으로 이 차의 힘이 뒷바퀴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벤틀리 컨티넨탈을 연상시키는 대구경 십구 인치 크롬 휠을 적용해 시선을 사로잡았죠. 이거보다는 하이 트림의 십팔 인치 크롬 휠이 좀 더 많이 보였는데 어렸을 때는 윈스톰이랑 같은 휠을 쓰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많이 다르네요. 뒷모습은 두툼한 덩어리감이 돋보여서 오히려 앞모습보다 중후하게 느껴졌습니다. 엘이디 리어 램프의 구성과 범퍼의 크롬 몰딩 덕분에 종종 일 세대의 모습이 스쳐가기도 했어요. 듀얼 머플러를 가지고 있지만 범퍼 안쪽으로 살포시 가려놨던 이전 모델과 달리 범퍼 일체형으로 과감하게 드러내 약간의 스포티함까지 가미한 점도 눈에 띄죠. 전체적으로 장년의 권위보다는 중년의 역동성과 자신감을 앞세운 듯한 디자인으로 한층 젊고 세련된 플래그십으로 거듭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실내 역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화려하게 꾸며졌습니다. 에쿠스의 로고를 연상시키는 인테리어는 마치 날개를 펼친 듯 여유로운 공간감을 강조했고, 원목을 압축해 만든 나무 장식과 최고급 나파 가죽, 스웨이드와 알루미늄 등을 아낌없이 사용해 최고급 차에 탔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전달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슈퍼비전 계기판은 가운데 엘시디 정보창을 품어 기능면으로도 훌륭했고, 운전석 시트는 장시간 운전 시에 공기 주머니를 움직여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기능까지 적용됐어요. 또 개수를 최대한 절제한 버튼류, 팔 인치 대화면 모니터와 함께 비엠더블유의 아이드라이브를 연상시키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자리해 내비게이션부터 공조, 미디어까지 수많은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었죠. 특히 롤스로이스 팬텀에 탑재된 것으로 알려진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를 적용, 열일곱 개의 스피커로 풍부한 해상력을 선사하며 탑승객의 만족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다만 플래그십에 기대하는 특별함에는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외관에서 크롬이 과하게 쓰였다면 실내에서는 우드 그레인이 다소 과했고, 당대 세단들 사이에서 시각적인 충격을 선사했던 전작과 달리 베라크루저나 그랜저 등 이미 어디서 한 번은 본 듯한 느낌이 마구잡이로 섞여 있어 신선함이 떨어졌어요. 출시된 지 몇 년은 된 차 같다라거나 오히려 앞서 출시된 제네시스만도 못하다라는 반응도 있었죠. 하지만 이런 아쉬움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차급의 진정한 주인은 뒤에 앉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Chauffeur driven이라는 본래 역할에 충실하게 구성된 뒷좌석은 소비자들의 높아진 기대감에 부응했습니다. 훌쩍 늘어난 휠베이스로 여유로운 공간, B pillar air vent를 추가로 마련해 더욱 쾌적해졌고 자유자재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접이식 모니터, 원목으로 마감한 테이블 등 브이아이피를 위한 온갖 호화 옵션으로 채워졌어요. 이름 그대로 항공기의 퍼스트 클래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브이아이피 시트는 종아리까지 편안하게 받쳐주는 reclining은 물론 아예 동승석까지 접어 편안한 자세를 연출해줬습니다. 전용 냉장고는 물론 냉난방 기능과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기능도 그대로 내려왔죠. 여기에 헤드레스트와 측면 커튼마저 전동식으로 변경하고 문을 닫을 때의 충격과 덜 닫히는 것까지 방지할 수 있는 ghost door closing까지 적용, 최소한의 불편조차 겪지 않도록 배려했습니다. 더욱 넉넉해진 트렁크 역시 버튼 하나로 여닫을 수 있도록 했죠. 달라진 건 겉모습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후륜구동 플랫폼의 채택이었어요. 뒷바퀴를 굴리게 된 만큼 체어맨을 공격하기 위해 썼던 멘트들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긴 했지만 럭셔리카를 팔겠다고 나선 이상 불가피한 변화였죠.
제가 그랬나요? 미안하다. 신경 쓰였구나. 미안해요.
앞에서 톡 하고 잡아끄는 전륜구동과 달리 뒤에서 살포시 밀어주는 후륜구동의 움직임은 분명 일 세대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감각이었어요. 앞뒤 타이어 폭을 다르게 설정해 접지력을 높임과 동시에 상위 모델에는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까지 탑재, 고속에서는 차체를 낮춰 안정감을 높이고 과속 방지턱 등에서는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하며 일 세대의 약점이었던 주행 안정성과 주행에서의 고급감을 큰 폭으로 개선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세팅하면서 필요 이상 출렁이거나 연속되는 코너에서는 허둥대기도 했지만 기존 국산 대형 세단을 탔던 소비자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승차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때까지도 일명 물침대로 일컬어지는 물렁한 승차감이 좋은 승차감으로 통하던 때였고, 이에 익숙한 주 구매층에게 어필하기 위해서는 타협이 필요했죠. 독일 세단은 오히려 딱딱해서 못하겠다며 국산 대형 세단으로 회귀하는 분들도 적지 않았으니까요. powertrain도 돋보였습니다. 브이식스 삼 점 팔 리터 람다 엔진을 주력으로 새로 개발한 브이에잇 팔 기통 사 점 육 리터 타우 엔진을 탑재, 변속기는 모두 육 단이었지만 각각 아이신과 제트에프제를 맞물려 육중한 덩치에 걸맞는 넉넉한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브이팔 타우 엔진은 미국의 권위 있는 자동차 전문지 워즈오토가 선정하는 세계 십 대 엔진에 이 년 연속 선정되며 종주국으로부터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죠. 국산차가 브이팔 엔진을 직접 만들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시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린 기념비적인 성과였습니다. 이외에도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차간거리 조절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사각지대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와 운전석 무릎 에어백 같은 주행 편의 및 안전장비까지 새롭게 탑재하면서 더 안전한 주행이 가능했죠. 이후 매년 연식 변경으로 상품성을 보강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하반기 출시된 이천십이 년식 모델부터는 리무진에만 쓰이던 엘이디 헤드램프를 세단까지 확대 적용했고, 무엇보다 powertrain에서 눈에 띄는 변경이 이루어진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기존 람다와 타우 엔진에 gdi 기술을 적용, 현대 파워텍의 팔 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려 출력과 효율을 높였습니다. 브이식스 삼 점 팔 엔진은 삼백삼십사 마력으로, 심지어 브이팔 타우 엔진은 배기량을 오 리터로 키워 무려 사백삼십 마력이라는 어마무시한 힘을 자랑하게 됐습니다. 이 오 점 영 리터 gdi 엔진은 당시 국산차 중 가장 강력한 심장이었고 제로백 오 점 육 초라는 스포츠카에 준하는 가속 성능을 뽐냈어요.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까운 변화였고 수치상으로도 수입차에 밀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새로 탑재된 변속기의 성능이나 신뢰도는 기존에 사다 쓰던 아이신이나 제트에프 변속기에 미치진 못했지만 독자 개발, 그것도 팔 단 변속기가 적용된 것에 의미가 컸죠. 이렇게 좋아진 신형 에쿠스로도 만족할 수 없는 영 점 일 퍼센트를 위해 이번에도 stretched 리무진 사양이 마련됐습니다. B필러를 삼십 센티미터가량 늘린 것 외에도 곳곳에 디테일을 달리해 일반 세단과 차별화한 것이 특징이었어요. 로고를 새긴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 영롱한 B필러의 오페라 램프는 아쉽게도 삭제됐지만 대신 세단에선 찾아볼 수 없었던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된 것이 돋보였습니다. 렉서스의 플래그십 엘에스를 참고한 듯한 이 남다른 헤드램프는 단순한 조명을 넘어 디자인의 핵심 요소로 기능했고, 한동안 이 리무진 모델만이 독점하면서 독보적인 아우라를 만들어냈죠.
한때 헤드램프는 마치 사람의 눈처럼 보여야 한다면서 엘이디를 쓰면서도 기존 할로겐이나 에이치아이디 같아 보이는 디자인을 밀던 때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도 이런 곤충의 눈 같은 엘이디스러움을 뽐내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더 멋져 보였어요. 지금은 트렌드가 확실히 달라진 것 같죠? 늘어난 뒷좌석은 광활하다는 표현으로도 부족했고 온몸을 편안하게 떠받드는 relaxation 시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안락함을 제공했습니다. 연장된 B필러에는 신문이나 매거진 등을 꽂아 넣을 수 있는 전용 포켓과 은은한 무드램프를 더해 고급감을 높였어요. Powertrain은 전작처럼 두 가지를 제공했는데 기존 삼 점 팔 리터 람다 엔진과 함께 리무진 전용으로 배기량을 늘린 오 점 영 리터 타우 엔진이 탑재되어 한층 여유로운 성능을 보장했습니다. 경쟁차인 체어맨 W가 한 발 앞서 팔 기통 오천 씨씨 엔진을 달고 나와 국산 승용차 중 최강의 자리에 오르자 이를 의식한 모양인데, 앞서 언급했던 연식 변경의 gdi 기술이 도입되기 전이라 소수의 리무진 모델은 오천 씨씨 엠피아이 엔진이 탑재됐어요. 출고 가격은 일억 원을 우습게 넘겨 무려 최고가 일억 오천만 원에 달했고 여러모로 국산차의 끝판왕으로서 위엄을 자랑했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을 대표하는 얼굴마담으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했는데요. 여러 굵직한 국가 행사에 투입되어 브이아이피들을 모시기도 하고 예전부터 특수 컨버터블로 개조되어 열병식이나 퍼레이드 때 사용되곤 했어요. 특히 이천십 년 열린 지이십 서울 정상회담에 쓰였던 의전 차량들은 행사가 끝난 후 지이십 특별 에디션으로 소비자들에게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팔 기통 엔진이 탑재된 일반 리무진 모델과 별다른 차이는 없었지만 곳곳에 지이십 정상회의를 상징하는 로고와 레터링, 또 각국 정상을 의전하는 차량이었던 만큼 본격적인 방탄차까지는 아니지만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방탄 필름이 적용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가죽 키홀더와 인증 기념패도 함께 선물로 제공됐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이천십이 년 열린 핵안보 정상회의에 쓰인 의전 차량도 비슷한 경로로 판매된 바 있죠. 특히 대한민국 공식 대통령 의전차로 선정되는 최고의 영예를 안기도 했습니다. 대통령 의전 차량은 그 자체만으로 제조국의 기술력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수단으로 평가받습니다. 국가 행사에 등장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각종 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에 노출되는 일이 잦기 때문에 기업 홍보 효과도 부가적으로 따라오게 되니까요. 그전까지는 경호처의 요구를 만족할 만한 국산 방탄 차량이 없어 울며 겨자 먹기로 값비싼 수입 방탄차에 의존해 왔었는데, 아무래도 글로벌 수준의 완성차 회사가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솔직히 자존심 상하는 부분이죠. 이천구 년부터 이 에쿠스 리무진이 공식 의전 차량으로 제공되면서 그 아쉬움을 달래줬습니다. 다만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방탄차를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었기 때문에 해외 방탄차 전문업체에 개조를 맡기는 형태로 제작해 대통령실에 제공했어요. 높은 수준의 방탄 및 화생방 방호 성능과 첨단 통신 장비가 탑재됐고 이후 국내 공식 행사 곳곳의 모습을 드러내며 존재감을 뽐냈죠.
주행 성능은 기존에 사용하던 독일 브랜드 의전차들에 비해 뒤처졌지만 외관에서 풍기는 포스만큼은 전혀 꿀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길이를 일 미터 가까이 더 늘린 전장만 무려 육 점 칠 미터에 달하는 프레지덴셜 리무진까지 등장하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S클래스 풀만에 밀리지 않는 범상치 않은 외관을 자랑했고 승차 정원 최대 여섯 명, 총 중량은 오 톤에 육박하며 이에 대응해 엔진 역시 오 점 오 리터로 특별 제작된 사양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통령 취임식 등 국가 행사에 간간히 모습을 보이다 동일한 역할을 수행하는 이큐 구백 리무진과 함께 지금은 예비 차량으로 이용되고 있는 듯합니다. 이십 대 윤석열 대통령부터 현 이십일 대 이재명 대통령 때에 와서는 아쉽게도 마이바흐 S클래스 차량만 주구장창 쓰이고 있던데, 물론 높으신 분들의 사정이 다 있겠지만 고대했던 신형 g 구십 의전 차량이 아직도 등장하지 않고 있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네요. 이천십이 년 말에는 내외관을 개선하고 상품성을 업그레이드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됐습니다. 화려하지만 다소 과하게 느껴졌던 몰딩들을 제거하고 크롬 파츠를 반광 재질로 수정해 한결 정제된 모습으로 거듭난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헤드램프는 직전 모델의 것을 그대로 사용했지만 고급 사양에만 적용하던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를 하위 트림까지 확대 적용해 존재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을 더욱 촘촘한 하프 쉴드 디자인으로 변경하고 후면부는 리어 램프의 내부 그래픽을 다듬어 고급감을 높였어요. 면발광으로 층을 내면서 멀리서 보면 당시 S클래스처럼 보이기도 했죠. 측면의 변화는 미미했지만 새롭게 디자인된 터빈 형상의 십구 인치 sputtering 휠만으로도 신선함은 충분했습니다. 바퀴가 회전할 때 생기는 공명음을 상쇄하도록 설계되어 멋과 기능을 모두 잡았죠. 리무진 모델 역시 함께 수정됐는데 이쪽은 견고한 디자인의 전용 십구 인치 휠을 신어 세단과 차별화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장식 요소는 덜어냈지만 오히려 세련미는 더해졌고 특유의 웅장함과 존재감은 고스란히 유지한 성공적인 페이스리프트로 호평받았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 봐도 멋스러워 보이는데 디자인만큼은 후속보다 낫다고 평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변화는 실내에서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수평 기조의 레이아웃은 유지하면서 첨단 감각과 고급스러움이 어우러진 현대적인 플래그십으로 거듭났습니다. 지나치게 눈에 띄었던 우드 그레인을 비롯 인테리어의 색상 조합을 달리했고 탑승객의 시선과 손이 머무는 곳을 큰 폭으로 변경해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티비만 바꿔도 새집 같은 느낌을 줄 때가 있죠. 무려 구 점 이 인치로 키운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를 중심으로 일부 프리미엄 수입차에서나 경험할 수 있었던 전자식 기어 레버, 계기판 전체를 화면으로 채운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full color head-up display, 여기에 이전 모젠에서 더 진보한 telematics 시스템 블루링크를 새롭게 적용해 스마트폰으로 원격 시동, 차량 내 온도 설정은 물론 목적지 전송 등을 할 수 있게 하는 등 국산 최고의 차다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이외에도 좌우로 열리는 콘솔 박스, 센터 fascia와 기존 디아이에스 jog 다이얼 주변에 늘어서 있던 버튼들을 깔끔하게 정돈하고 혼자만 붕 떠있는 것 같았던 중앙의 아날로그 시계 역시 스위스 디자이너와 협업해 더욱 고급스러운 형태로 변경했죠. 안 그래도 호화로웠던 뒷좌석은 듀얼 모니터가 추가되면서 더욱 화려해졌습니다. 사장님과 사모님이 더 이상 채널을 두고 싸울 일은 없게 됐습니다만 터치스크린이 아닌 오로지 armrest의 jog 다이얼과 버튼으로만 조작해야 했기 때문에 한쪽 승객이 조작을 다 할 때까지 그저 기다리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의 gdi 라인업을 그대로 유지했지만 전자장비를 최신화하고 각종 세팅을 달리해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변속 로직을 손봐 가속 시 더욱 부드러운 감각을 구현할 수 있도록 했고 개선형 서스펜션을 탑재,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외에도 smart cruise control을 업그레이드해 정차 및 재출발을 지원하게 됐고 around view, 후측방 경고 같은 주행 안전 및 편의 장비를 강화한 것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었어요. 단 전기 유압식 스티어링 시스템 등 과거의 하드웨어를 그대로 유지했기 때문에 최신 플랫폼으로 무장한 차량들처럼 자동 긴급제동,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같은 보다 능동적인 안전장치가 단종될 때까지 포함되지 않은 것은 분명 아쉬운 지점이었습니다. 여담으로 출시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 서울 모터쇼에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에르메스와 콜라보한 special show car 에쿠스 by 에르메스가 공개됐습니다. 앞서 명품 패션 브랜드 프라다와 협업한 제네시스 프라다를 선보였던 것 다들 기억하시죠? 상위 모델이니까 더 급이 높은 메이커와 콜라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에르메스는 그 뿌리가 말 안장과 같은 승마용품과 마구를 만드는 공방에서 시작했으니 개선 장군이 타는 말을 의미하는 에쿠스와 찰떡이긴 하네요. 후기형 에쿠스 리무진을 기반으로 롤스로이스 등 유럽 명품 세단을 연상시키는 투톤 컬러 외장에 B필러에는 왠지 비 맞으면 안 될 것 같은 에르메스 로고를 부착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휠은 벤틀리 스타일의 전기형 십구 인치 휠이 쓰였어요. 하이라이트는 실내였습니다. 마치 단내가 날 것 같은 꼬냑 브라운 컬러의 최고급 송아지 가죽과 악어 가죽으로 휘감아 눈이 휘둥그레해질 정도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다만 실제 양산까지 이루어졌던 제네시스 프라다와 달리 이 에쿠스 에르메스는 양산으로 이어지진 않았는데요. 제네시스 프라다도 화제만 됐을 뿐 막상 판매에서는 큰 성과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에쿠스라고 크게 다르진 않았겠죠. 그냥 쇼카로 남았습니다.
이름만 빼고 모든 것이 바뀐 이 이 세대 에쿠스를 향한 소비자들의 지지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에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을 텐데도 출시와 동시에 다시 한번 플래그십 시장을 장악했고 기업 총수와 고위공직자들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활약하며 국산 최고의 차라는 명성을 굳건히 지켰어요. 이번에도 쌍용의 야심작이었던 체어맨 W라는 강력한 경쟁차가 있긴 했는데 이쪽은 집안에 우환이 생겨가지고 출시 당일 일만 육천 대, 페이스리프트로 상품성을 강화하면서 꾸준한 성과를 이어갔고 후속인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 등장하기 직전까지도 오천여 대 이상 판매되며 준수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국내에서만 총 육만 사천이백이십오 대가 판매됐어요. 하지만 단지 차가 좋아서 경쟁력이 뛰어나서 잘 팔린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단지 국산이라는 이유로 이 차를 사야만 하는 콘크리트 같은 수요층 덕분에 가능한 판매량이었죠. 앞바퀴를 굴리던 전작에 비해 여러모로 진보한 것은 틀림없었지만 여전히 동급 수입 플래그십 세단들에 비해 주행 성능이나 승차감 등 본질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이 남아있었어요. 일부 전문 매체와 소비자들은 부쩍 오른 가격을 생각하면 돈값을 못한다라는 쓴소리를 남기기도 했죠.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듯 이는 현대차의 여전한 숙제로 남았습니다. 그래도 준수한 판매량 덕분에 앞서 일 세대와 마찬가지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신차 가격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으로 호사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은 분명 군침 도는 일이죠. 중고라는 점만 감안한다면 비슷한 값에 살 수 있는 전륜구동 중형이나 준대형 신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수준의 만족감을 선사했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의 로망을 가진 일부 소비자들, 넉넉한 크기의 패밀리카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환영받았어요. 단 차가 저렴해졌다고 해서 유지비까지 함께 저렴해지는 건 아니죠. 유류비는 부담스럽고 또 아무리 국산차라도 이런 고급차의 수리비는 만만치 않게 마련입니다. 초창기 gdi 엔진에서 보고된 엔진오일 소모 문제와 에어 서스펜션의 내구성 문제 역시 도사리고 있으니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은 이 부분의 정비 여부를 살펴보셔야겠습니다.
The all-new Equus.
한편 이번에는 안방에만 머물진 않았습니다. 소극적으로 판매했던 전작과 달리 이번에는 대놓고 북미 시장의 문을 두드렸어요. 현지 언론과 전문가들은 이 새로운 도전자의 상륙에 많은 관심을 보냈고 다행히 렉서스 엘에스에 필적하는 상품성을 가졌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는 호평을 받으며 좋은 첫인상을 주는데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 좋은 첫인상 아쉽게도 구매로까지 이어지진 않았는데요. 현대라는 브랜드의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제품보다는 브랜드가 마음을 이끄는 프리미엄의 영역에서 가성비는 애초에 중요한 가치가 아니었죠. 결국 크게 진보한 상품성에도 불구 이천십일 년 출시 이래 철수까지 누적 일만 팔천여 대에 불과한 저조한 성적표를 받게 됐어요.
그래도 단순히 판매 성과만 논하면서 실패로 단정짓는 건 하수입니다. 먼저 미국 땅을 밟은 제네시스 세단과 쿠페가 호평받고 있는 와중에 더욱 호화로운 럭셔리 세단을 내놨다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현대라는 브랜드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에쿠스는 그 존재 자체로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고급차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하위 모델들이 제값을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죠. 지금까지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 에쿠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차를 대한민국 시장에서 단순한 고급 자동차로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시대의 성공, 권위, 그리고 국가적 자부심이 응축된 하나의 아이콘, 그리고 현대차가 더 이상 미쯔비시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글로벌 프리미엄에 준하는 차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는 기념비적인 존재였으니까요. 최고급 세단 시장은 그저 막연하게만 느껴지는 먼 산의 정상과도 같았습니다. 에쿠스는 바로 그 정상에 마침내 꽂아 올린 첫 번째 태극기였습니다. 그들보다 멋스럽게 또 세련된 방식으로 만든 깃발은 아니었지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열망과 자신감은 지금의 제네시스 브랜드 탄생에 있어 소중한 자양분이 됐죠. 국내 한정이긴 했지만 후속 모델의 작명에 영향을 준 것만 봐도 우리나라 소비자들에게 에쿠스라는 이름이 주는 가치가 상당했음을 짐작할 수 있죠. 비록 그 이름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 묵직한 존재감만큼은 제네시스 g 구십에 그대로 이어져 대한민국 럭셔리 플래그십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의 에쿠스는 어떤 모습인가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소하지만 궁금한 자동차 이야기, 멜론머스크였습니다.